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에 큰 도움이 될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뭘 먹어야 할지 고민도 많지만 사실 무엇을 안 먹는지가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걸 아시나요? 영국의 영양사 조 윌리엄스 씨가요, 본인이 절대 먹지 않는 음식들을 직접 밝히면서 그 이유를 알려줬는데요. 단순히 개인적인 기호가 아니라 과학적인 근거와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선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조 윌리엄스 씨가 피하는 여덟 가지 음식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가공육, 바로 핫도그용 소시지나 콘비프 같은 제품이에요. 이런 가공육에는 질산염이나 아질산염 같은 방부제가 들어가는데 이게 암 발생과 연관된다는 연구 결과가 반복적으로 나왔습니다. 게다가 지방과 나트륨도 많아서 혈압이나 심혈관 질환 위험도 높인다고 해요. 단백질은 굳이 이런 걸로 안 드셔도 생고기나 생선, 두부, 콩 같은 덜 가공된 음식으로 충분히 챙기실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두 번째는 고당 시리얼입니다. 특히 아이들 먹는 달달한 시리얼, 초콜릿이나 색소 들어간 제품 많죠. 영양이 불균형할 뿐 아니라 일부 색소는 아이들의 과잉 행동과도 관련이 있다는 보고가 있대요. 시리얼 한 그릇이 디저트보다 당이 더 많을 수 있다고 하니 정말 조심해야겠죠. 대신 귀리죽, 통밀 비스킷, 수제 그래놀라, 달걀 요거트 같은 걸 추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탄산음료예요. 콜라 한 캔만 해도 당이 삼십오 그램 정도 들어있는데 이게 성인 하루 권장량을 아예 초과하는 수준이랍니다. 충치, 체중 증가, 당뇨까지 직결되기 쉽고요. 다이어트 콜라도 인공감미료 때문에 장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고 하네요. 조 윌리엄스 씨는 물에 과일을 넣어 마시거나 스무디를 만들어 먹는 걸 추천했어요. 네 번째는 저지방 과일 요거트입니다. 이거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사실 지방을 빼는 대신 당하고 인공향을 엄청 넣는 경우가 많대요. 그래서 차라리 전지방 그릭 요거트에 생과일이나 꿀을 넣어 먹는 편이 훨씬 낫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에너지 음료입니다. 카페인도 많고 당도 많고 자극적인 성분까지 들어있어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불안이나 두통, 심지어 위장 장애까지 생길 수 있대요. 커피 여러 잔을 한꺼번에 먹는 수준의 카페인이 들어있다니 정말 놀랍죠. 자연스럽게 에너지를 유지하려면 잠 잘 자고 식단 잘 챙기고 수분 충분히 마시는 게 제일 좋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초가공 베이커리 제품, 도넛이나 페이스트리 같은 거예요. 달콤하고 맛있어서 한 번쯤은 드셔봤을 텐데요. 이런 제품은 열량지, 방당, 나트륨이 다 높고 첨가물도 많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자료에 따르면 초가공 식품은 심장병, 당뇨, 일부 암 발생 위험까지 높인다고 해요. 빵이 먹고 싶으면 가능하면 집에서 재료를 통제해서 만들어 먹는 게 좋다고 하네요. 일곱 번째는 튀김 패스트푸드예요. 치킨, 피시앤칩스, 감자튀김 같은 거요. 이런 음식은 대부분 한 번 이상 사용한 기름으로 튀기기 때문에 트랜스 지방이 발생하는데 이게 콜레스테롤 수치를 올리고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입니다. 미국은 이천십팔 년에 아예 금지했지만 영국은 아직 규제가 부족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조 윌리엄스 씨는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을 활용해서 집에서 조리해 먹는 편을 권장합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는 가공된 비건 고기예요. 식물성 식품으로 만든 고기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라는 거죠. 고기 맛을 흉내 내려다 보니 인공첨가물이나 향미료가 많이 들어가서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고 합니다. 콩이나 렌틸콩, 견과류, 씨앗 같은 자연 식물성 재료를 통해 단백질을 섭취하는 게 더 좋다고 해요. 조 윌리엄스 씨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음식들이 절대악이라는 건 아니지만 내 몸에 어떤 게 이로운지 알고 선택하는 기준이 건강한 삶의 무기가 될 수 있다고요. 여러분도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몸에 좋은 음식만큼이나 안 먹어야 할 음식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